샬롬! 갑자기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의 온기로 따뜻한 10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떠한 사랑의 소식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신촌뉴스 시작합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각 교구별 산상기도회가 은혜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기도와 따뜻한 교제가 어우러진 이번 기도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교구마다 가득 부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로 끝나지 않고 더욱 모이기에 힘쓰며 서로를 위해 아끼고 사랑하는 신촌교회로 성장해 나가길 소망합니다. 남아있는 교구별 산상기도회에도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성경적 영성과 지성에 대한 열정을 품고 하반기 교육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블 칼리지와 성경이 읽어지네를 통해 깊이 있는 성경 연구를, 전도폭발과 마더와이즈를 통해 우리의 영성을 더욱 성숙하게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경로문화대학, 문화아카데미, MBTI 워크샵을 통해 삶의 역량을 키우는 소중한 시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이 교육훈련을 통해 우리의 영성과 지성이 더욱 건강하게 자라나길 바라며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는 11월 2일 우리 교회는 월드비전과 함께 아프리카의 식수난 해결을 돕기 위한 6K for Water 행사를 개최합니다. 아프리카 아이들이 매일 물을 얻기 위해 평균 6km를 걸어야 하는 현실을 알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후원하고자 성도들이 직접 6km를 걷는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모인 기금은 특별히 잠비아 아이들에게 깨끗한 물을 제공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성도들의 따뜻한 참여와 월드비전의 협력을 통해 희망의 물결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추수감사 특별새벽기도회가 진정한 행복을 위한 8가지 말씀이라는 주제로 11월 11일 월요일부터 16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박노훈 담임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이며 이번 새벽을 깨우는 시간을 통해 우리 인생에 특별한 복이 임하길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비전센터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 통신, 소방 기계 설비와 엘리베이터 설치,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가장 높은 안전이 요구되는 외부 벽체의 화강석 부착 공사가 한창입니다. 비전센터 건축의 모든 과정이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귀한 사랑의 열매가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게 맺히길 원합니다. 다음에도 그런 소식들을 만나길 바라며 이상 신촌뉴스였습니다.